응? 응? 두 시간 반 자고, 응? 한국 갔다 와가지고 어제, 응? 두 시, 오랜만에 두 시간 반 잤어. 아이고, 머리 뻗친 거 봐. 응? 엄마 아직 다 정리도 못했는데. 응? 응? 이렇게 기분이 좋아? 기분이 좋아요? 응? 오랜만에 침대에서 편히 잤지? 벤지랑 은이랑 투샷. 아이, 기, 아이 기분 좋아. 어우, 잠을 잘 자가지고 기분이 아주 좋은가 보네. <laughs> 응? 앉아, 앉아. 한국에 있는 동안에 머리가 너무 길러져가지고, 그치? 한번 엄마가 잘라줘야 되는데 자를 수 있을지 모르겠다. 엄마 얼굴은 지금 점점이가 심각한 상태로 우리 애기들 위주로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 yes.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오호. 이렇게 하니까 조금 덜 움직이네. 응? 살짝 수동적인 바리깡이구나, 이거는. 이렇게 빗에 여기에 날이 있는데 빗이랑 이렇게 커버가 되어 있어가지고 어떻게 보면 좀 덜 다칠 수 있는? 아이들이 바리깡 소리 때문에 그 거부감 때문에 안 자르고 싶은 애들도 있고, 그것 때문에 이제 궁금해가지고 획획 돌리는, 방금 운이처럼 획획 돌리는 애들이 있어가지고, 애들이 워낙 어린데 머리는 자주 깎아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그냥 정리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하다. 좀 시원하게 해줄게. 손님 다 되셨어요? 손님 다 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손님. 돈은 안 받을게요. 옆에 조금 이상해가지고. 오호, 이렇게 머리를 다 잘랐습니다. 해! 해! 저희 호주 도착한 지 며칠 만에 저랑 운이랑 단둘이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어디로 떠나냐고요? 아무데도 안 가요. 사실 다시 돌아온 이유는 목요일날 도착했는데 저녁 일곱 시 반에 전화가 오는데 모르는 번호로. 그래서 뭐야 하고 그냥 혹시 몰라가지고 받았는데 공항이래요. 저희가 짐을 하나 운이 여행용 침대를 붙이고 우리가 안 챙기고 집에 와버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 공항에 와서 다시 픽업하러 왔습니다. 또다시 오십 분을 운전해서 집으로 가야 돼요. 픽업했어요.
현규 오빠는 <laughs> 그냥 버리자 이랬었는데 혹시 저희가 다음에 여행 가게 되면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와, 엄마 배 너무 컸다.
<laughs> 어, 뱃속에 누가 있었어?
언니,
언니, 그지?
너무 컸다, 이 엄마.
그지? 이제 쏙 들어갔지?
어스.
카야니 잠들어 버렸네.
어, 카인 밖에 혼자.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제 호주를 도착한 지 며칠 안 됐고요. 어, 사실은 며칠 후에 카야라니의 어, 생일, 작년까지만 해도 생일 주간을 챙겨줬더라면 어, 주까지는 일주일 동안은 못 챙겨주더라도 주말을 <laughs> 챙겨주도록 어, 하려고 하는데 사실은 어, 정신이 너무 없네요. 한국 갔다 온 지 며칠 안 돼가지고 정리도 해야 되고 집 정리도 해야 되고 뭐 애들은 등원 간 사이에, 근데 어쨌든 운이는 집에 있기 때문에 낮잠 시간에서 그 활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어가지고 조금 한국에 이제 그 여독을 풀기가 쉽지는 않네요, 사실은. 근데 어, 이번에 제가 한국 갔다 오면서 좀 귀여운 아이템들이랑 이런 거를 사긴 했는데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laughs> 카메라를 켰어요. 사실 뒤에 사실 되게 조금 지저분하거든요. 근데 저만 보세요. Just only look at me. Eyes on me. 알겠습니까? 이번 한국 여행은 정말로 정말로 많은, 이게 한국 들어갈 때마다도 많은 사랑을 이제 오다 가다 사랑을 이제 표현을 해주시는 독자코 여러분들이 계시긴 하지만 이번에 이제 북토크까지 해가지고 너무나도 많은 사랑과 애정을 좀 듬뿍 느끼고 와가지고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어, 이 감사한 마음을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를 정도로 너무나도 감사했었던 삼 주였어요. 북토크 때는 좀 많은 분들이 카야라니 선물을 많이 챙겨주시고 제 선물이랑 어, 남편 선물도 하나 <laughs> 챙겨주신 분 감사합니다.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선크림 너무 잘 쓰고 있대요. 저한테 정말로 소중한 건 여기 안에 있습니다. 여기 안에 우리 독자코 여러분들이 써주신 편지들, 요즘에 잘 쓰는 템들을 보여드리려고. 이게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게 뭐야? 나 진짜 나 이거 보고 깜짝 놀랐잖아. 이 선물은 매일 쓰는 템이에요. 이게 정말로 작게 진짜 제 손보다 더 작은 거거든요. 여기 안에 치실이랑 차키를 넣고 다니고 있습니다. 사실은 제가 이제 어, 카야라니를 매일 등원을 시키면서 손에 이 키링으로 스트랩으로 이렇게 들고 다니는데 너무 쨍그랑거리기도 하고 가끔 이 키를 실수로 우니를 조금 이렇게 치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저도 너무 덩벙거려가지고 선반에 올려놓고 그냥 나가는 경우도 몇 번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요거는 진짜 제 팔목에 딱 이렇게 하고 다니니까 안 빠져. 이렇게 내가 잃어버릴 일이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아마 카야라니한테 주신 것 같긴 한데 제가 <laughs> 너무 잘 쓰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너무 과분한 사랑을 많이 받아가지고 진짜 이거를 어떻게 표현할 수 없을 정도의 이제 사랑을 받아서 진짜 열심히 살고 행복하게 살고 이 행복한 모습을 영상으로 <laughs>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는 거 말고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다른 거는 이건 제가 제 돈, 내 돈 내산으로 산 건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거를 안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빠바밤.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게 베개처럼 생겼는데 사실은 도자기로 만든 접시예요. Two plates, two place? 어, 제가 잠실 롯데월드 몰에 갔었는데 팝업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너무 귀여워가지고 안 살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요거는 사실은 가격이 조금 나가긴 했어요. 뭐 집들이나 선물을 해줄 수, 이렇게 해드릴 경우가 있으면 요거를 너무 추천하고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일단은 너무 귀엽잖아. 인테리어로도 이거를 음식으로도 안 써, 쓰더라도 여기 위에 올리고 이렇게 액세서리나 이런 것도 올려놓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받는 사람도 기분 좋을 것 같아가지고 소개템으로 가져왔습니다. 한국에서는 되게 조금 아쉬움을 가득 한 채 다시 돌아왔단 말이에요, 호주에서. 왜냐면 저는 사실 하, 호, 한국에서는 친구가, 제가 한국에서 자란 적이 없기 때문에 친구가 없어요. 그리고 여기 호주에서 이제 친해진 언니들이 있는데 한국 들어갈 때마다 만나는 언니들이 있는데 그 언니들도 한 언니는 이미 이민 떠났고 한 언니는 마지막으로 만나고 이제 이민을 떠나요. 그래서 이제는 내가 한국 가면 <laughs> 만날 사람이 없어요. 우리 독자코 여러분들 어, 좀 번개로 많이 해야 될 것 같아. 나는 너무 외로울 것 같아요. 친구들이 없기 때문에 저는 제 메인은 어쨌든 애, 아이들이기 때문에 아이들을 케어를 했단 말이죠. 근데 형규 오빠는 되게 오랜만에 한국을 간 거고 친구들이 거기에 다 있기 때문에 어, 놀고 싶은 마음 너무나 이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녁에 이제 우리가 자려고 할 때쯤 오빠는 나가서 이제 친구들 만나고 놀고 왔습니다. 저는 사실 그렇게 막 술 먹고 저는 그런 거를 잘 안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아쉽진 않지만, 제가 이제 가고 싶었던 카페나 식당이나 뭐 소품샵 같은 데는 사실 카야라니? 라니는 아니고 카야까지만 해도 뭐 웨이팅이 있던지 뭐 그렇게까지 카야랑 지낼 수 있을 정도의 나이가 돼버렸잖아요. 근데 이제 라니랑 우니까지 있기 때문에 그게 조금 너무 불가능한 어, 시츄에이션이 돼버려서 제가 사실 먹고 싶었던 거, 뭐 가고 싶었던 뭐 또 사실 못 갔다 와봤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조금 되게 아쉬워하는 마음이 좀 아쉬운 마음이 되게 커요. 여러분들이 자유부인을 너무 저의 자유부인 모습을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진짜 한국을 진짜 사 박 오 일이라도 진짜 혼자 가고 싶은데, 문제는 제가 혼자서 못해요, 아무것도. 항상 제 옆에 <laughs> 아이들이 있었기 때문에 애들이 분리불안이 있는 게 아니고 내가 아이들한테 분리불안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떨어져도 항상 생각이 나고 떨어지는 게 조금 어려운 그런 상황인 것 같아서 너무나도 한국을 혼자 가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지만 제가 사실은 혼밥을 못해요. 혼자서 잘 못 먹어요. 뭐 언젠가는 제가 한국을 백 퍼센트 즐길 수 있는 날이 언젠간 오겠죠. 사실은 제가 뭐 살림을 잘 하는 편은 아니에요. 아시다시피 저희 집안 <laughs> 꼬라지가. 근데 그런 생활용품들이 너무 한국은 너무 키치하고 이쁜 게 너무 많아가지고 그런 소품샵들 너무 가고 싶었었는데 못 간 게 너무 아쉽고, 제가 보여드렸던 그 도자기 플레이트 접시라도 제가 살 수 있어서 너무나도 행복한 하루였습니다. 그날은 진짜 너무 좋았어요. 뭐 한국에서 뭐 무슨 뭐 한 달 살기라도 해야 되나 봐요. 한국이 너무 좋아. 일단 한국에서는 할 게 너무 많아서 좋고 늦게까지 여는 데도 많고 이쁜 것도 많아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여독을 어, 여러분들한테 받은 선물들과 사랑과 편지들 보면서 간직을 하면서 여독을 풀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며칠 후에 있을 카야라니의 생일 주간을 준비하기 위해 열심히 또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다음에 또 봐요. 아저씨,
응.
아침에 왜 그랬어요? 아저씨, 입이 있으면 말해보세요.
하지 말아요.
아침에 왜 엄마 놀래켰어? 그렇게 여기 옆에 왜 머리를 잘랐어? 보이세요?
가위로
어, 가위로. 아침에 일어났는데 바닥에 머리카락이 있는 거예요. 내 눈치를 보더니.
삼촌 발레.
알고 보니 그냥 어린이용 가위로 머리를 잘랐는데 저랑 카야처럼 머리 짧, 짧았으면 좋겠대요. 그지라니?
다른.
이거 어떡해?
내 머리카락 아니에요. 저 머리카락 벌써 자른.
언제 머리카락 여기다 이렇게 잘라놓고서는 여기 숨긴 거야?
오케이. <laughs>
이거 라인 머리카락이야.
이거 웃겨? 아니야, 머리 자르면 된다고 했어, 안 된다고 했어? 나와봐, 여기 머리카락 지금 여기 바닥에 머리, 어, 여기서 잘랐어?
아니,
언제 잘랐어, 머리카락?
음, 옛날에.
옛날에 한 거야? 옛날에 하고 여기다가 숨겨놓은 거였어, 머리카락? 아니, 많이도 잘랐네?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자르면 안 되는 건지 알겠지? 라니 지금 머리카락 <gasps> 이상해졌잖아, 여기랑 여기랑. 어떡해. 괜찮아? 이제 안 할 거지? 약속. 도장.